빚 오천만 원 망하기 직전이던 남자 단 하나의 습관으로 인생 뒤집었다. 빚더미에 올라선 순간 그는 깨달았다. 이제 끝났다. 통장 잔고는 바닥을 쳤고 신용카드 대금은 감당할 수 없을 만큼 늘어나 있었습니다. 월급이 들어와도 대출 이자와 카드값을 갚고 나면 남는 게 없었고 어느 순간부터 내가 언제 이 돈을 다 갚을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대출과 카드값에 허덕이며 버티는 살. 돈을 벌어도 사라지는 마법 같은 월급. 이번 달만 버티자라는 생각으로 연명하는 생활. 여기까지만 보면 이 남자의 미래는 이미 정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딱 하나의 습관을 바꾼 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그는 빚을 청산했을 뿐만 아니라 몇 년 만에 부자가 되었습니다. 망하기 직전이었던 그는 과연 어떤 습관을 바꿨을까요? 돈이 계속 빠져나가는 사람이 돈이 쌓이는 사람으로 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당신도 이 한 가지 습관을 바꾼다면 인생이 달라질 수 있을까요? 오늘은 빚더미에서 벗어나 부자가 된 사람들의 공통된 습관 세 가지를 실제 사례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글을 끝까지 읽으시면 돈을 다루는 방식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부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될 것입니다. 빚더미에서 벗어나 부자가 된 세 가지 습관. 일. 돈이 어디로 새는지 먼저 파악한다. 부자들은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이 어디로 나가는지 먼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가난한 사람들은 그걸 모른 채 그냥 돈을 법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 돈이 부족하다고 생각하지만 어디에 쓰이는지는 잘 모른다. 통장을 보면 잔액이 없지만 정확한 지출 내역을 기억하지 못한다. 월급이 들어오면 필요한 곳에 다 썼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는 불필요한 소비가 많다. 부자가 된 사람들의 특징. 돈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어디로 나가는지부터 확인한다. 모든 소비를 기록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일 방법을 고민한다. 돈을 쓰기 전에 이게 정말 필요한가? 를 스스로에게 묻는다. 예를 들면 어와 비는 같은 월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어는 월급이 부족하다고 하면서도 어디에 돈을 쓰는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비는 내가 돈을 어디에 쓰고 있지? 라고 생각하며 지출 내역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비는 그 과정에서 매달 삼천사십만 원씩 불필요한 소비 배달 음식, 커피, 충동구매 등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이를 줄인 후 그 돈을 빚을 갚는 데 사용하면서 빠르게 재정 상태를 개선했습니다. 돈을 모으고 싶다면 먼저 돈이 어디로 나가는지 파악해야 합니다. 이 당장 갚을 수 있는 빚부터 정리한다. 빚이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이 정도 빚은 괜찮겠지라는 착각을 합니다. 하지만 빚을 내는 순간 돈은 더 빨리 빠져나가기 시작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 신용카드 할부 대출을 쉽게 생각하고 계속 사용한다. 월급 받으면 갚으면 되지라고 생각하며 부담 없이 소비한다. 작은 빚이라도 점점 늘어나면 결국 감당할 수 없게 된다. 부자가 된 사람들의 특징. 빚을 줄이는 것을 최우선 목표로 삼는다. 빚을 먼저 갚기 위해 모든 불필요한 소비를 줄인다. 빚이 줄어들수록 돈을 불리는 속도가 빨라진다는 것을 안다. 예를 들면 C와 D는 모두 오천만 원의 빚이 있었습니다. C는 빚이 있어도 괜찮아라며 계속 신용카드를 사용했고 대출도 추가로 받았습니다. D는 빚부터 없애야 내 돈이 생긴다라고 생각하며 필요 없는 소비를 줄이고 빚 갚는 데 집중했습니다. 오 년 후 C는 빚이 늘어나며 신용등급까지 떨어졌고 돈을 모으기는커녕 계속 빚을 갚고 있었습니다. D는 모든 빚을 청산하고 빚 갚던 돈을 투자로 돌려 자산을 늘려나갔습니다. 빚을 줄이는 순간 돈이 쌓이기 시작합니다. 삼. 돈을 소비가 아닌 자산으로 바꾼다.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돈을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자산으로 바꾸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 돈이 들어오면 옷, 전자기기, 외식 등 소비부터 한다. 돈은 버는 대로 써야지라고 생각하며 남는 돈이 없어진다. 돈을 내가 가진 자산으로 바꾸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 부자가 된 사람들의 특징. 돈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자산을 늘릴 방법을 고민한다. 소비를 하더라도 자산이 될 수 있는 것, 부동산, 주식, 사업 투자 등에 돈을 쓴다. 돈을 벌기 시작하면 돈이 돈을 벌도록 시스템을 만든다. 예를 들면 E와 F는 같은 월급을 받고 있었습니다. E는 돈이 들어오면 써야지 라고 생각하며 비싼 가방과 전자기기를 구매했습니다. F는 이 돈으로 자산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라고 생각하며 적은 돈이라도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십 년 후 이는 돈을 벌어도 항상 부족했고 소비한 물건들은 중고로 팔아도 제값을 받지 못했습니다. F는 투자한 돈이 불어나 더 이상 월급만으로 생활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돈을 소비하는 사람이 가난해지고 돈을 자산으로 바꾸는 사람이 부자가 됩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꿉니다. 망하기 직전이었던 그는 이것 하나를 바꿔 인생을 뒤집었습니다. 돈이 어디로 새는지 먼저 파악했다. 당장 갚을 수 있는 빚부터 정리했다. 돈을 소비가 아닌 자산으로 바꾸었다. 이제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돈이 어디로 나가는지 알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빚을 줄이기 위해 노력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은 돈을 소비가 아닌 자산으로 바꾸고 계신가요? 지금부터라도 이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작은 변화 하나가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줄 것입니다.